1절에서 3절까지입니다. 시작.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천년 동안 결박한다. 결박 기간입니다. <clears throat> 천년 동안 결박한다. 그래서 천년 왕국입니다. 용을 잡으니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천년이 반드시 차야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한다. 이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한다. 이 속에 창세기 3장에 어제 보신 대로 뱀이 하와를 미혹한 사건이 분명하게 이렇게 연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천년왕국은 에덴 동산의 회복입니다. 마귀가 에덴 동산에서 승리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회복하심으로 승리하셨다 하는 것을 만인 앞에, 사탄 마귀 앞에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서 천년, 에덴 동산이 천년인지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천년 에덴 동산의 회복 기간이 있습니다. 이 기바 천년의 시간은 문자적으로 정확하게 천년일지 물리적 시간으로 천년, 이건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거는 천년입니다. 그래서 이 천년 왕국에 대한 많은 사연들이 있고 신학이 있고 많은 또 이단들이 생겨났고, 이 천년 왕국, 그래서 왕국회관이라고 들어봤어요? 예, 왕국회관도 생기고 뭐 천년 왕국, 천년 왕국. 그래서 세 가지로 정리합니다. 그래서 신학적 문제지만 천년 왕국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다른 신학은 몰라도 천년 왕국에 대한 분명한 것은 아셔야 됩니다. 알수록 좋은 거예요. 첫째가 무천년설, 둘째가 후천년설, 셋째가 역사적 전천년설. 그러니까 예수님의 재림을 중심으로 해서 재림 전에 천국이 천년이 온다. 천년왕국이 이루어진다. 재림 전에 천년왕국이 이루어진다. 재림 후에 천년왕국이 이루어진다. 그것저것 없이 그냥 천년은 상징적이다. 이런 의미예요. 예수님을 재림을 기점으로 해서 천년왕국이 먼저 오는 거, 천년왕국이 후에 오는 거, 그냥 이거 천년 없이 무천년인가, 그 개념입니다. 이해되죠? 예수님의 재림이 기점으로 재림 전에 천년왕국이 이루어지고 재림하시고, 그 이론이 있는 거예요. 재림하신 후에 천년이 온다. 그러면 전천년설은 뭐겠어요? 무슨 전에? 재림 전에 천년왕국이 와요? 이제 보자고 그러면. <laughs> 자, 무천년설은 뭐냐? 천년의 기간을 초림부터 재림까지 신약시대 전체인데 기간이 없다. 예수님 오심부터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초림부터 재림까지. 또 뜻도 정확하게 영적이다. 정확하게 실제로 왕노릇하고 성도들이 왕노릇하고 예수님과 함께 왕노릇한 게 아니다. 이게 문제가 되는 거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을 받아 에덴 동산을 어떻게 했어요? 다스렸죠. 예? 이런 구체적인 내용과 달라지죠. 그래서 초림부터 재림까지 신약시대 전체의 영적 왕노릇하는 기간으로 보는 견해로 사탄의 결박은 마귀의 영향력이 약화된 것으로 주장하는 이론이다. 한국의 대부분이 보수, 특히 총신을 중심으로 한 교수들이 이 학설을 가져와가지고 총신은 대부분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잘못된 거는, 분명하게 잘못된 거는 사탄이 어떻게 돼요? 결박했어요. 그래서 어디에 들어가요? 무저갱에 들어가요. 그래서 몇 년 동안 있어요? 1000년 동안. 그 기간 동안 약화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런데 약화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영적 해석으로 실수한 겁니다. 근데 이 이론을 어거스틴과 칼빈이 주장해서 총신이 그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거스틴이 훌륭하고 칼빈이 아무리 훌륭해도 약점이 있어요, 없어요? 있는 거죠. 근데 이 당시 분위기로 보면 이단들이 극성을 부렸어요. 그래서 그거는 영적인 거지 실제적인 게 아니다. 이제 분위기와 흐름 따라서 어거스틴도 그랬고 칼빈도 그랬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한 가지는 요한계시록은 장차 될 일이라 그랬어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랬죠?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 1장. 또 이게 요한계시록 해석, 종말론 해석의 절대적인 키입니다. 장차 될 일이, 지나간 일이 아니에요. 장차 될 일이에요. 무천년설은 예수님 초림 때 이루어졌다 그래서 장차 될 일이에요? 이미 된 거예요. 그래서 장차 될 일이 열쇠이기 때문에 안 맞는 거예요. 사탄이 결박되는 건데 결박이 아니고 약화라 그랬어요. 약화예요, 결박이에요. 그 다음에 인을 쳐요, 안 쳐요? 봉해요, 안 해요? 확실하게 봉해요. 그럼 약화예요? <laughs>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못해서 천년왕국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무천년설은 아무리 총신이고 아무리 대단해도 이건 잘못된 거예요. 뭐가 잘못됐냐? 영적 해석이 잘못된 거예요.
응? 그리고 기간이 분명히 잘못된 거예요. 뭐에 잘못됐냐? 장차 될 일이지 지나간 초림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의 열쇠가 분명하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1장 19절 1절에도 정확하게 나왔어요. 될 일이다. 앞으로 될 일이다. 네가 본 것과 앞으로 될 일이다. 그래서 초림이 아닙니다. 재림 때 일어날 일이에요. 재림 때 일어날 일을 보여주시고 또 알려주신 거죠. 1장 1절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의 종들에게 보여주시. 그러니까 일어날 일들을 보여주시려고 이걸 보여주신 거예요. 일어날 일들이. 근데 무천년설은 일어난 일이야. 어때? 언제? 초림 때부터. 맞아요? 틀려? 틀린 거예요. 19절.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 네가 본 것은 요한계시록 1장. 이건 예수님 본 거. 지금 있는 일은 일곱 교회. 예? 1장부터 2장, 3장. 그러니까 본 것은 예수님을 보고 그 다음에 사도 요한이 본 거. 지금 있는 일은 2장, 3장, 일곱 교회, 장차 될 일 6장부터 22장까지 이렇게 나누면 세 부분으로 나눠져요. 그러니까 천년왕국은 언제 될 일이에요? 장차 될. 그래서 무천년설의 약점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단은 아니야. 그러니까 성경을 잘못 해석한 거예요. 근데 영향력은 너무 커요. 그래서 성경을 잘 해석해야 되고 특히 신학적으로 정립할 때는 잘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약점을 갖고 있는 거예요. 후천년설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이 전파됨으로 선은 중대되고 증대, 악은 감소되어 복음화로 천년왕국이 이루어진 후에 예수님이 재림한다. 그러니까 복음이 점차 점차 확대되고 쭉 확대되면서 선이 증대되고 그 선에 맞춰서 극대화될 때 예수님 재림하신다. 그러니까 천년왕국 후에 예수님이 재림하신다. 천년왕국이 먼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뭐가 예수님 오신다. 천년왕국이 이루어진다는 건 뭐냐? 복음이 능력을 갖고 영향력을 가짐으로써 점점 점점 선이 확대된 후에 천년왕국이다 이게. 그리고 예수님 재림하신다.
근데 실제로 보면 지금 선이 막 증대됐어요. 2000년 전보다. <laughs> 500년 전보다 막 선이 증대되고 살만하고 막 교회가 부흥되고 막 날로 갈수록 그래요. 그런 다음에 예수님 오셔요. 근데 이거는 예수님의 징조와 전혀 달라요. 예수님 마태복음 24장의 징조는 뭐였어요? 깨어라, 근신하라. <laughs> 마태복음 24장에 징조가 정확하게 안 좋아지는 거죠. 기후적으로도 그렇고 사람들이 그렇고 너희를 감옥에 넣어줄 거고, 마태복음 24장의 징조들로 보면 갈수록 안 좋아지는 거죠. 그러므로 후천년설도 틀린 거예요. 천년왕국은 정확하게 어떤 거예요? 천년 예수님 재림하신 후에, 그러니까 재림 있고 그 다음에 천년 전에 예수님이 재림하신다. 이것이 전천년설. 천년 후에 예수님 재림하신다. 이것이 후천년설. 이것저것 없다. 예수님 초림 때부터 재림 때까지 신약 시대가 천년왕국이다. 이것은 무천년설. 그러니까 전천년설은 예수님 재림하시고 천년왕국이 예수님 재림이 먼저 일어나고 전천년, 천년왕국 예수님 재림 전에 조금 헷갈리지만 예수님 재림하고 재림 천년 전에 예수님이 재림하신다. 그것이 전천년설. 천년 후에 예수님이 재림하신다. 이것이 후천년설. 이해돼요? 자, 후천년설은 천년 후에 예수님이 재림하는 거예요. 전천년설은 재림 전에, 재림 전에 아니고 재림이 먼저 전천년, 재림 전에 재림하시고 천년 전이지. 천년 전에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천년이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천년을 기준으로 하면 돼. 천년 후, 천년 지난 후에 예수님이 오신다. 후천년. 천년 예수님 재림하고 그 다음에 천년이 이루어진다. 전천년. 재림 후에 지상에서 정확하게 하세요. 새벽이니까. 그런데 언제 이거는 아셔야 돼. 이 정도는 여러분이 알아야 돼. 여러분이 평신도와 그냥 병신도가 되면 안 돼. 아무것도 몰라요. 믿어요. 그러면 병신이라 그래. 확실하게 알아야지. 확실하게 알아야 돼. 이 진리가 어떤 진리인데 두리뭉실 해가지고 그건 병신도. 아무짝에도 쓸모없나. 진리를 몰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알 수 있는 거 알아야 돼. 그래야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는 거예요. 진리를 알아라. 하나님을 알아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그래서 천년을 기준으로 해서 예수님 재림 전에 재림하시고 천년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역사적 전천년설이다. 재림 후에 지상에서 부활한 성도들이, 이것을 변화체라 그래요. 변화체. 부활했어. 몸이 다 변화됐어. 영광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 부활, 죽은 성도들이 부활하고 그 다음에 그리스도와 함께 문자적으로 왕노릇할 것으로 보는 견해. 그래서 지상에 살아남아 있는 성도들과 죽은 성도들이 변화체가 돼서 그 다음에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는 역사적 전천년. 그러니까 예수님 재림하고 그 다음에 천년이 이루어져요. 예수님과 함께 왕노릇하는 거예요. 그래서 후천년설도 아니고 무천년설도 아니고 역사적 전천년설이다. 예수님 재림하신 후에 다 그렇게 알고 있죠. 예수님 재림하신 후에 예수님과 함께 이제 어린 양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신혼생활을 몇 년 하는 거예요? 1000년 동안 하는데 그게 에덴 동산의 회복이다. 예, 그래서 감금 1000년은 예수님 재림 후에 문자적 1000년이 될지, 근데 시간적으로 지금 우리가 경험하는 1000년이 될지 그건 아무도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정확한 거는 1000년이야. 성경이 1000년이라 했으면 1000년이야. 재림하신 후에 1000년이야. 예, 마귀 집어넣고 감금하고 무저갱에 던져놓고 봉인하고 절대 못 나오게 하고, 예, 그런데 마귀의 역사가 약화됐다. 그건 말이 안 돼. 장소가 우리 공부했지만 3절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고 천년이 차도록. 그러니까 차야 돼, 천년도. 그래서 영적 해석이 안 되는 거죠. 차야 돼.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장소가 무저갱, 그 다음에 방법이 던져놓고 잠그고 그 위에 인봉했다. 무저갱 보겠습니다. 마귀도 두려워하고 귀신도 두려웠다. 이번 주에 했죠. 귀신도 가고 싶지 않아. 제발 무저갱에는 들어가지 말게 하라. 얼마나 두려우면 그러겠어요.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없어. 무저갱은 바닥이 없고 깊이를 잴 수가 없어. 그래서 그 크기가 어마어마하다. 어제도 잠깐 인터넷 보니까 이 지금은 이제 이 블랙홀, 블랙홀이란 검은 홀이란 검은 구덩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빛이 있는 거는 그래도 이제 폭발해서 일어날 때 빛이 나는 거고, 빛이 폭발하기 전에는 암흑으로 존재하는 거죠. 지금 우주의 암흑 물질이 약 97%가 우주를 다스리고 있습니다. 그것이 있기 때문에 우주가 지금 하나님의 궤도를 따라서, 정해준 궤도를 따라서 안전하게 운행하고 있어요. 그게 암흑 물질. 3%가 암흑 에너지. 근데 빛은 이미 폭발해버린 거기 때문에 폭발하기 전에 상태 암흑. 어마어마한 거예요. 정말 어마어마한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블랙홀이 떠돌아다니게 된 문제가 지금은 은하계의 가장 중심에 자리 잡고 있어요. 근데 이 거대한 블랙홀이 만약 떠돌아다니게 된다. 단 하나라도 떠돌아다닌다. 우주에. 난리 난다 하는 것이 또 밝혀졌어요. 정확한 자리에서 지금 지키고 있어요. 이 엄청난 힘과 폭발력을 가진 블랙홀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만에 하나라도 이탈해서 하나가 돌면 엄청난 혼란이 온다. 근데 제자리 딱 지키고 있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 누구를 위한 거예요? 우리를 위한 거예요. 무슨 우리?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게 하나님의 보호하심이다. 하나님의 지키심이다. 아멘. <laughs> 블랙홀을 인간이 어떻게 하냐. 태양도 먼지만도 못한데, 그 거대한 태양도 먼지만도 못한데, 이 소용돌이 암흑으로 존재하는 거예요. 이 블랙홀이다. 가장 큰 블랙홀 K4TON 618. 태양의 몇 배라고요? 660억 배. 인류 관측사상 최대며, 인류 관측사상 최대다. 나사는 TON 628의 활동, 원동력, 블랙홀이 야, 태양의 660억. 만약 이것이 궤도를 이탈해버리고 힘을, 이 거대한 블랙홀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거예요. 은하계마다 각각 있어. 하나가 될지 둘이 될지 알 수 없어. 근데 쌍둥이가 또 있어. 그것이 또 합해져. 하나가 약해지면 합해지는 거죠. 이 질량의 법칙이죠. 만유인력의 법칙. 믿음이 강해야 세상에 안 끌려가는 거예요. 말씀이 강해야 말씀대로 지킬 수 있는 거예요. 말씀의 힘을 잃어버리면 끌려가는 거예요. 이것도 영적 만유인력의 법칙이에요. 그래서 매일 듣고 매일 힘을 키우고, 저 블랙홀도 창조하신 하나님, 내게도 믿음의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끌어와야 돼. 아멘. 축복도 끌어오고 복도 끌어오고 해답도 끌어오고 응답도 끌어와야 되는 거예요. 기도도 안 하고 멍해가지고 아무 힘없이 터덜터덜 다니면 다 끌려가는 거예요. 이게 인력의 법칙이에요.
그래서 믿음은 인력이 끌어와야 돼. 믿습니다. 찬송도 막 끌어와야 돼. 찬송도 크게 부르고 믿습니다도 크게 하고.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키워야 돼. 블랙홀처럼 모든 걸 빨아들여버려. 나쁜 거 빼고 좋은 거는 다 빨아들여. 아이고 죽겠어요. 맨날 죽어요. 아이고 못 살겠어요. 맨날 자나 깨나 못 살겠다 그러면 어떻게 살겠어요? 자나 깨나 살아야지. 그게 만유인력 법칙인데 영적 법칙이 끌어와야 돼. 그래서 예수님이 믿음대로 되라. 이 한마디는 우리 신앙에 엄청난 충격입니다. 네 믿음대로 된다. 이게 만유인력의 법칙이에요. 영적 법칙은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뭘 믿어야 돼? 말씀을 믿어요. 지식으로 믿지 말고 삶으로 믿어서 그 믿음이 내게 어마어마한 힘이 되면 다 끌어오는 거예요. 죽겠다 그러면 죽는 믿음이고, 안 죽겠다 그러면 안 죽는 믿음이고, 된다 그러면 되는 믿음이고, 안 된다 그러면 안 되는 믿음이고. 그런데 그 믿음을 하나님이 말씀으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들려와야 돼. 말씀이 들려오지 않으면 절대 믿음 안 생겨요. 알았지? 교회 그냥 덤벙덤벙 다니면 안 돼. 말씀 받고 말씀을 받으려고 얼마나 애를 썼냐. 모세는 40일 금식하고 말씀 받은 거예요. 시내산까지 올라가서 받은 거예요. 말씀 받는 거라면 절대 양보하면 안 돼. 참 안타까운 거는 말씀이 너무 많아. 막 1년에 한 번 말씀 준다 그러면 막 난 너무 좋을 것 같아. 적고 또 적고 또 듣고 또 듣고. 제가 한 10여 년 신학계 그 기간에 나는 말씀을 경험하고 말씀을 받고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에 있는 곳이라면 찾아가고, 그 기간에 나를 만들어. 그거면 될 줄 알았더니 또 다른 성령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거 받으려고 또 기도원 찾아다니고 찾아다니고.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값을 지불했어요. 금식하고 철야하고 매달리고. 블랙홀을 창조하시고 그걸 운행하시고 그걸 유지하시고 그걸 오늘 우리에게 사진으로 보여주시고 그걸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아멘. 자, 대중과학책으로 유명한 코스모스 저서 속에서 20세기 최고의 우주과학자 칼 세이건은 이러면 나쁜 놈이라니까. 하나님 없다 그러고 하나님 욕하고 기독교를 폄하하는데 아주 무지하게 짓밟아 저속한 종교고 기독교가. 왜? 하나님도 없는데 우주를 가보니까 하나님이 없는 거야. 이 미친놈이지. 그 위에 계신 하나님을 왜 못 보냐고. 근데 호킹도 잘 믿다가 하나님 계시다 하다가 블랙홀을 딱 보고 나서는 하나님 없다 그러고 죽은 거야. 그 어마어마하니까. 블랙홀의 이론으로 창조됐다. 창조의 이론은 블랙홀이다. 그런데 블랙홀을 창조하신 분이 누구예요? 그게 어디 계세요? 창세기 1장 1절과 2절에. 창세기 1장 2절을 1절과 2절을 과학적으로 풀면 여러분 뒤집어집니다. 깜짝 놀래요. 곧 오기를 바래. 다음에 창세기 1장 1절 2절. 칼 세이건이 블랙홀을 공포스러운 밑바닥 없는 인력의 터널이다. 얼마나 공포스러워. 바닥이 없어. 인력의 터널이고 시간이 정지된 것이다. 다 정지돼 있어. 그러니까 이제 우주과학 물리학의 특징은 폭발하다 폭발하다 폭발할 수 없으면 이제 점으로 변한다. 그런 과학자들이 이론이에요. 근데 성경은 점으로 줄어드는 게 아니라 그대로 폭발한다 하는 것이 성경의 견해고, 그거는 이제 과학적인 부분이니까 우리는 말씀까지만 믿으면 되는데 여기까지는 같아요 다. 놀라워요. 블랙홀. 지옥이라고는 할 수 없으나 지옥에 할 수 없다고도 할 수 없지 없어. 할 수 없다고도 말할 수 없고 아닌가? 뭐 그 지정 99.9까지 온 거야. 공포스러워, 두려워. 그 소리를 들으면요, 그 뜨거운 온도가 얼마냐고. 여기서 우리를 건져주신 거예요. 블랙홀 앞에 인간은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 엄청난 별도 다 빨려 들어가는데 한낱 지푸라기 먼지에 불과한 인간이 블랙홀 앞에 뭘 어떻게 하겠어. 인간이 이루어놓은 문명과 발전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 블랙홀 앞에 다 빨아들여버린다니까. 다 삼켜버린다니까. 그리고 영원 속으로 들어가 버린 거야. 시간이 정지되니까.
거기서 우리를 건져주셨어요. 이것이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 블랙홀 앞에, 그 블랙홀 앞에, 그 블랙홀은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먼지만도 못해. 그것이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블랙홀을 알면 알수록 그 블랙홀을 무력화시켜버리고 하나의 점도 되지 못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능력, 그게 구원의 능력. 그것을 경험하게 되는 날, 이제는 소망이 없죠. 절대 이건 경험하면 안 돼. 우리는 화이트홀로 가야 돼. 바로. 이미 과학자들이 다 빨려 들어가서 이미 다 끝나고 10조 K, 10조 K 켈빈 온도. 또 한 주 빠졌는데 복잡하고 못 알아듣지. 10조 K 온도. 거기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능력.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뭐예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라. 우리 죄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그 정도가 아니고 죄 용서해서 블랙홀에 안 빠지게 하시는, 블랙홀을 막아버리고 블랙홀을 무력화시켜버리고 블랙홀의 입을 다물게 해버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네, 예수님이 10장에서는 이렇게 말씀했어요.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그 지옥이 뭡니까? 블랙홀이란 말이에요. 거기 한번 딱 던져버리면 끝난다니까. 영원 속으로 들어가 버려. 참새 두 마리가 하나 쌀 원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뭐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블랙홀 두렵습니까? 블랙홀을 생각해. 와, 참새보다 귀하다. 아멘. 이 블랙홀 같은 지옥에 무저갱 속에 사탄 마귀를 1000년 동안 집어넣어 꼼짝 못하게 하죠. 오늘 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합니다. 아멘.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시기도 하시고 있게도 하시고 없게도 하시고 저 블랙홀을 무력화시켜 버리신 하나님.